서경천도를 주장한 묘청. 고려 건국에 참여했던 세력들이 중앙관직에 진출해 새로운 지배층을 형성했습니다. 이중 여러 대에 걸쳐 고위관직을 배출한 가문을 문벌귀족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높은 관직을 독점하고 자손들에게 그 권력을 물려주었죠. 문벌귀족이 이렇게 정치적, 경제적 특권을 누릴 수 있던 이유는 음서와 공음전 때문이었습니다.
이 모든 권력과 재산을 너에게 물려줄 것이다. 와, 집 엄청 좋다. 아버지 최고.
음서는 과거를 보지 않고 고위 관리 자손에게 관직을 주는 제도를,
취업 축하한다. 아버지 덕분이에요. 이런 불공평한 세상.
공음전은 고위 관리에게 주는 토지를 말해요.
이 땅도 다 내 거야. 금수저다, 금수저.
공음전은 대대로 물려줄 수 있었어. 특히 대표적인 문벌귀족인 이자겸은 왕실과 혼인관계를 맺어 막강한 권력을 차지하고 있었죠. 이자겸은 인종의 외할아버지면서 장인이기도 해.
복잡한 집안이었네요.
이자겸의 권력은 어느새 왕권을 위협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나 정도면 왕보다 더 좋은 팔자지.
인종은 더 이상 이자겸을 두고 볼 수 없었어요.
이자겸을 하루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알겠다. 지금 당장 시행하라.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자겸은 군사를 이끌고 먼저 궁궐을 공격했습니다.
왕을 내 집에 가두고 궁궐에 불을 질러라.
네, 명령 받들겠습니다. 그 후 이자겸과 그의 부하 척준경의 사이가 멀어진 틈을 타서 인종이 그를 포섭했어요.
이 나라를 위해 그대가 날 도와주시오.
결국 척준경은 인종의 편으로 돌아섰고 이자겸의 난은 진압되었습니다.
이자겸을 체포하라.
감히 날 배신해? 난이 진압되고 나자 인종은 개혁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나라 꼴이 말이 아니야. 이 와중에 금나라는 외교적 압박을 해오고 있으니 개혁을 통해 문벌 귀족을 견제하고 왕권을 강화해야겠어.
금나라는 여진이 세운 나라야. 이때 승려 묘청이 나섰습니다.
제가 개혁을 돕겠습니다.
무슨 좋은 수가 있느냐? 묘청은 풍수지리설을 내세우며 서경으로 수도를 옮길 것을 주장했습니다.
지금 나라가 혼란스러운 건 개경의 기운이 다 있기 때문입니다. 서경으로 수도를 옮기면 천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고려의 왕을 황제라 칭하고 금나라를 쳐서 고구려의 옛 땅을 되찾아오자고 주장했죠.
왕을 황제라 부르고 독자적인 영호를 사용하십시오. 또한 금나라를 쳐서 옛 땅을 되찾아야 합니다.
좋다. 우선 서경에 새 궁궐을 짓도록 하라. 그러나 개경을 근거지로 삼고 있는 김부식을 비롯한 문벌 귀족들이 반기를 들었습니다.
수도를 옮긴다니 말도 안 돼요.
금나라를 칠 군사도 없소. 그러던 중 서경의 때 아닌 폭풍우와 벼락, 서리, 가뭄 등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서경 천도는 하늘도 반대합니다.
서경천도 결사 반대!
서경파와 개경파의 대립이 계속되자 인종의 고민도 깊어졌습니다.
서경으로 옮겨야 하오.
개경을 지켜야 하오! 마침내 인종은 서경천도를 중단하기로 결정했죠.
상황이 좋지 않으니 천도는 안 하겠소.
천재지변과 개경파의 거센 반대 등으로 서경천도는 결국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반발한 묘청은 서경에서 반란을 일으켰죠.
서경에 새로운 나라를 세우겠다. 새 나라 이름은 대위이며 연호는 천계이다.
인종은 김부식에게 직접 군사를 이끌고 가서 난을 진압하도록 명령을 내렸습니다.
지금 당장 묘청의 목을 베어오시오.
분부대로 하겠습니다. 그렇게 묘청과 서경파는 김부식이 이끈 관군에 의해 진압되고 말았습니다. 묘청의 난 이후에도 문벌귀족은 계속 특권을 누리며 권력을 독차지했어. 고려 사회의 갈등은 더욱 깊어져갔지.
안타깝네요. 제가 느낀 점은 묘청스님의 말대로 서경으로 수도를 옮겼다면 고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 궁금해요.
서경 출신의 승려, 제십칠 대 왕 인종에게 풍수지리설을 내세워 수도를 서경으로 옮기자고 제안함. 또한 고려의 왕을 황제라 칭하고 금나라를 쳐서 옛 땅을 되찾을 것을 주장함. 그러나 김부식을 비롯한 문벌귀족의 극심한 반대로 서경천도가 무산됨. 묘청은 서경에서 반란을 일으켰으나 관군에 의해 진압됨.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